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다름이 아니고 이번에 레포트가 나왔는데, 흠. 너무 어려워서 조언 좀 구해볼까 하고요. 저도 어느 정도 책도 찾아보고 생각도 해보고 있지만 많은 분들의 의견을 듣고 조합을 해보면 더 좋은 성과가 있을까 하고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말의 의미와 이러한 말이 생기게 된 배경 그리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국가와 기업, 개인의 차원으로의 방안을 나누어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아흐, 이놈의 레포트가 사람을 아주 잡네 잡어 아허. 나 살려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선 포털 검색 오픈 사전에서 나와 있는 내용을 보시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한국경제의 불투명성, 불확실성을 근거로 외국인들이 한국의 주가를 실제 가치보다 낮게 평가하는 일을 말한다. 우선 그 원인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일. 남북 분단 상황으로 인한 외국인들의 불안감. 이. 국내 기업들의 지배구조의 불투명성. 삼. 외국 기업 및 자본의 국내 투자 시 지나치게 많은 규제. 이 세 가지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첫째, 남북 분단 상황과 북핵 문제는 최근까지도 외국의 삼 대 신용평가 기관에서 우리나라의 국가신용등급과 기업의 신용등급을 올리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라고 공식적으로 언급할 정도로 외국인의 시각에서는 가장 큰 리스크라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내에 주둔하는 주한미군에게도 한국에서의 근무하는 것이 위험지역에 근무하는 것으로 되어 있을 정도입니다. 둘째, 지배구조의 개선이 시급한 국내 기업 계열사 간 상호 출자와 오너의 경영권 세습을 위한 변칙 증여 및 상속은 외국인 투자자들의 시각에서는 개별 기업과 국가 경제에 큰 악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기업이라는 개념이 외국인 시각에는 주주가 우선되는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기업 가치를 떨어뜨리는 일체의 행위는 경영자가 해서는 안 될 행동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경영자가 경영을 잘해서 기업의 이윤을 극대화하고 주가가 상승하고 많은 배당을 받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한국처럼 지분이 얼마 안 되는 오너가 황제처럼 경영권을 쥐고 상속과 증여를 위해 비자금을 만들고 변칙적인 행동을 하는 것은 그들에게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정부의 지나친 외국 자본에 대한 규제. 우리나라는 다 아시다시피 세계적으로 볼 때 정부의 효율성도 떨어지는 편이지만 특히 지나친 규제는 외국인 투자를 막는 절대적인 요소입니다. 우선 제출 서류만 해도 홍콩과 싱가포르만 해도 상당히 간소화되어 있고 투자를 활성화하기 위해 많은 지원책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공장 하나만 세워도 수십 가지의 서류를 제출해야 하고 특히 공무원들의 느린 업무 처리로 인해 상당히 시간이 많이 흘려야 세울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각종 규제로 인해서 상당히 영업활동에 제약이 많고 특히 자본에 대한 많은 규제는 그들의 투자를 다시 한번 고려하게 하는 요소입니다. 지금은 절차도 눈에 띄게 간소화되었고 각 지자체마다 외국인 투자를 많이 받아들이는 현실이기 때문에 업무 처리 속도도 빨라져서 지금은 상당히 개선되었습니다. 그리고 자본에 대한 규제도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이후에 탈세와 같은 현행법 위반이 아닌 경우에는 가급적 규제를 줄이려고 정부 당국에서 애를 쓰고 있어서 지금은 상당히 개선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를 극복하기 위한 정부, 기업, 개인의 측면은 무엇일까요? 일. 정부는 우선 규제를 대폭 완화하고 우리나라가 기업과 투자하기 좋은 곳을 만들고 외국 투자가들에게 적극적인 홍보를 해야 합니다. 실제로 재경부 장관님께서 외국에 나가셔서 외국의 기관 투자가들을 상대로 한국 경제의 발전상과 한국이 투자와 기업 활동 하기 좋은 곳이라고 적극적인 홍보도 하시고 있고 국내 대기업도 외국의 아이알 활동을 활발히 해서 한국의 경제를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외국인들에게 한국의 정확한 실상을 전달해주고 코리아 디스카운트와 같은 편견을 없앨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이. 기업은 지배구조를 투명하게 해야 할 것이고 투명 경영, 윤리 경영을 실천해서 외국인 투자가들의 믿음을 얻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업을 무작정 다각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안정적으로 꾸준히 기업이 이윤을 얻고 핵심 역량에 집중해서 그 기업의 역량을 키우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기업의 실력을 키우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한눈 팔고 쓸데없는 행동 말고 기업의 가치 증대와 역량 강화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위에서 말한 대로 해외로 나가서 적극적인 아이알 활동을 하는 것도 분명 기업 측면에서도 도움이 됩니다. 삼. 개인은 어떤 노력을 해야 하나요? 이건 사람마다 느끼는 것이 다르지만 제가 만나본 관계자분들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투자를 꺼리는 부분 중에 하나가 영어권이 아니어서 라는 것이 큰 이유입니다. 홍콩만 해도 우리나라 돈으로 백만 원이 조금 넘는 월급만 주어도 영어에 능통한 성실한 사무직 사원을 구할 수 있지만 우리나라는 수백만 원을 주어도 어림도 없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어학연수 몇 달 가서 배워오는 간단한 생활 영어가 아닌 비즈니스 현장에서 사용하는 회화, 작문, 독해 전반을 말하는 것입니다.
토익 시험이 만점이어도 그들 눈에는 다 똑같은 코리안입니다. 그리고 많이 개방화되었다 하지만 한국인들, 특히 인재들이 시각이 글로벌하지 못한 점도 있습니다. 한국 기업 및 정부 조직 특유의 그런 분위기는 개인 역량을 키우기보다는 상사의 눈치를 보고 잘리지 않으려고 급한 정신은 진취적인 정신과 도전 정신을 가로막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낼 수 없어서 창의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앞으로 우리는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잘 알아야 하고 영어를 비롯한 외국어 능력을 더욱 키우고 창의적이고 진취적이고 도전적인 정신으로 실력과 정신 자세를 무장해야 합니다. 그러면 외국인들은 이러한 우수한 한국의 인재를 더욱 많이 고용할 것이고 어느 나라보다 능력 있고 부지런하고 창의적인 대한민국의 인재를 높이 평가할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제가 전에 일하던 곳이 이러한 일과 관련된 곳이어서 감히 몇 자 적었습니다. 그럼 이만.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